시야를 잘 파고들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말씀드린 순간, 아, 바로
어, 시작하자마자
어, 바로 일 레벨에 오 대 오.
일 렙에서 자, 사미라 먹었고요.
어, 사미라가 일 킬 먹어버리면서 지금 카르마가 스펠이 다 빠졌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노틸러스가 주도권을 잡을 수 있을.
좀 더 압박하기, 주도권을 좀 잡으려는 양팀의 움직임이지 않았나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죠. 이제 어 바로 <laughs> 바로
네, 바로
땡겨.
교전을 해버리면서, 아, 근데
<laughs> 네.
아니,
아,
이렇게 되면은
아니!
이거는 네.
광동 프릭스 쪽에서 너무 큰, 시, 큰 손해거든요 이거. 그러면 니달리가 쫓아낼만 하죠.
카니아 선수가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달립니다.
어어.
오!
곧 지금 유치아 빠졌거든요, 헤카림. 유치아
잡았어요, 잡았어요.
어, 불, 불,
빠졌거든요!
나이스.
어!
니달리가 헤카림을 잡아냅니다!
아, 좋네요.
아, 방송이 있을 순 있다.
아, 어, 좋아요.
그 정도는 좀, 네.
이것도 좋아요.
아니, 아,
집 귀환하고 오는 자야를 끊어버리면서, 아, 이걸, 이런 거 굉장히 플레이 날카로웠네요.
캐러.
<laughs> 질 자신이 없다.
맞아요.
질량이 없다면서. 근데 자기들의 약점을 라인전이 끝난 이후에는, 네, 아, 바로?
오.
어, 이것도 너무 날카롭게 니달리가 부시에 먼저 들어와서 중밀라를
그 와중에, 어,
아,
만들어 버려주네요.
아,
네. 보통 그 경기가 재밌냐 재미없냐의 그 기준점이 분당 일 킬이거든요.
그쵸.
예.
어, 이러면
이거는,
여기서 한 번
bottom에서, 어,
네.
더? 한 번 더?
그래도 이득을 볼 것 같아요.
아, 아주 적극적으로 지금 이렇게 믿는 기분이 좋거든요.
어,
아, 다시
네, 좋죠. 어, 이것도 잡은 것
어, 이것도 니달리가
이거
같죠?
역갱을 잘 와줘서,
잡았고, 하지만은 헤카림이, 아, 이거 지금 리브 샌드박스가 굉장히 많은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어, 좋아요. 어, 좋습니다.
아, 오,
네. 웬만하면 서포터가 거의 로밍을 다니면서 시야를 잡아주는 역할을 더 많이
오,
아, 다시
수행하기 때문에, 어, 그
말씀드린 순간 타코
한번 하고,
와중에,
선수가
아, 아, 하고 선수가 오늘 그냥 제대로 좀 이게 과
아, 타콘 선수
과감하게 해주네요.
넣고, 어, 이 와중에
네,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자, 이게 들어오죠,
전령 교전 준비하고 있거든요.
크게, 네, 싸움이 열릴 것 같죠?
어, 이렇게 되면
땡겨. 근데 노틸이 좀 너무,
먼저 좀,
먼저 놓고,
너무 먼저 들어갔고요. 아트록스 그래도 나쁘지 않게 컸거든요.
아,
아, 지금 광동 구도가 너무 좋아
레넥톤이.
아, 자야, 자야 노려주고 있고,
보이죠? 아,
자가 이거 지옥불란사,
사미라, 사미라,
그래, 네, 잘 잘랐습니다.
지옥불란사?
사미라 돌아주면서, 오!
사미라 도나요? 아, 사미라가!
삼이라 돌아요! <laughs>
야, 역시
사미라가!
돌았습니다.
좋습니다.
아,
네. 삼이라는 돌기만 하면 된다.
아, 사미라 돌기만 하면 된다.
네, 아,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아, 굉장히 up and down을 하는 것이 정말 재미난 구도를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레넥톤 사미라.
<laughs>
결국은 제가 봤을 때는 그 타콘 선수의 노틸러스가 처음에 많이 끊기긴 했습니다만은, 레넥톤이 사미라가 지옥불 난사를 쓸 때까지 그 시간을 아주 잘 벌어준 것 같다.
네.
맞습니다. 바론 위주로 시야를 잡고 있고요.
자, 그 텔 지금 쓴다 해서 라이즈가 합류했고요.
어, 그태를 지금 쓰네요.
네.
저거는 바론을 친다는 생각이었을까요? 어, 어, 말씀드린 순간
오, 오늘
어,
바로
그랩이 너무
우와.
노틸 사미라,
날카롭습니다.
와,
아, 한 방에
<laughs>
사미라, 타코 선수 좋습니다.
지옥불난사! 아, 노틸 사미라니까 그래도 사미라가 물론 좀 방황을 했습니다만은 굉장히 무력이 좋은 친구다 보니까 저 헤카림이 그냥 한 방에 녹아버렸습니다.
네. 플래시까지 사용하면서, 어,
다시
다시 한번
다시 바론을 치면서 교전부터 열어보겠다.
한번.
어, 들어가주면서, 어, 어, 어,
아칼리, 자, 근데 끊겼고요. 행주가
오, 지금 판정이 좀, 네.
이렇게 되면 빨리는 상황 나오겠죠.
자야 다시 빨렸고, 아, 이러면은 다시 바론을 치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어,
이러면 안 돼요. 플래시를 쓸 것 같아요.
네,
쓰고 땡겨!
어, 나이스!
와!
오!
아, 좋네요.
어, 연계가 너무 깔끔했습니다.
기찬 선수 약간 그 무빙으로 심리전 걸면서 마지막에 플래시.
심리전이 완전한 심리전이었죠. 예, 자야 너 궁 써라.
네.
너 안 쓰면 스턴 당한다 이래가지고.
네, 그쵸. 플래시 심리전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네, 아칼리가 진입해서 연막으로 어그로를 끌어서 상대방 딜러가 딜을 못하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거든요.
같긴 합니다.
어, 이 와중에 타곤 선수 플래시가 날카롭긴 했습니다.
오, 아. 자, Q 하나, Q 하나로 그래도 궁을 뺀 모습.
음, 플래시 소모가 있긴 했지만 이제는 네,
바론을 보려는 것 같죠?
아, 자야 궁 빠졌으니까 바로 치자.
칠만하죠. 이거는 칠만합니다 이제. 어, 시야부터 지워주고.
시야 지우고.
어, 아칼리 지금 포지션 굉장히 좋고요. 노틸러스 포지션도 굉장히 좋고. 치다가 결국 교전 보겠다.
자, 오나요? 자, 아칼리가 아트록스를 마킹해주고
어,
어, 이거는 먹은 건 확실할 것 같고요.
먹었고, 자, 라이즈가 뒤에 붙-, 붙나요?
어, 먹었죠?
붙나요?
나이스.
먹었어요! 먹었어요!
이러면 교전이에요!
싸움 거나요?
어,
자야가 궁이 없거든요!
사미라 잘 들어갔고, 사미라 잘 들어갔어요.
지옥불난사!
사미라 잘 들어갔어요. 와!
갔어요!
사미라.
아,
사미라 quadra kill!
<laughs>
야, 에이스 되고 이거 바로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지금 그림 같은 한타였습니다.
와, 캐럿 선수 플래시 정말 야무지게 들어갔네요.
아니, 방금은 그, 그 전에 타콘 선수가 자야 궁을 빼놓은 거에 스노우볼이 굴러가지고 정말 과감한 이니시였고, 그래서 바로 녹지 않았나.
와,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아, 제가 지금 너무 웃긴 게 보통은 감독님이 캐럿 선수가 이렇게 해도 절대 이렇게 좋아하지 <laughs> 않으시거든요. 평소에는. 워낙 실수를 많이 한, 하고 나서 이런 게 나오다 보니까.
그쵸.
근데 오늘 확실히 방송하다 보니까 아, 네, 반응이 너무 재밌네요.
근데 또 칭찬을 할 건 칭찬을 해준다.
<laughs>
약간 <laughs> 이런 느낌.
아, 굉장히, 그리고 이런 것들이 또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많은 하지 않았나. 그래서 바로 먹고 바로 끝낼 것 같습니다.
아, 바로 끝나겠죠. 이 정도면 어, 끝날 것 같네요.
네.
넥서스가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깨집니다. 웨이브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네.
다 받아 먹고 하면은 이제 얼마 차이 안 날 겁니다.
워낙 기찬 선수가 이제 맞는 걸 잘하다 보니까.
백 퍼센트 먹어야 돼.
음.
어, 오, 좋아요.
네.
딜교는 야무지게 했어요.
네.
어, 각 나오거든요. 점화
가나요?
어,
이거
있어요.
야무졌다, 야무졌다.
가나요? 가나요?
잡나요? 잡나요? 사이온 플래시 있거든요.
가나요?
꿀은
형?
플래시, 플래시
플래시,
있습니다.
있어요.
아!
아, 이거 진짜 너무 아쉽네요.
아, 기찬 선수의 아주 야무진 사이온 플레이. 육 렙 때 한번 킬각을 노려봤었고, 봉풀줄을 활용한 점화까지 걸었는데.
아, 진짜 아쉽네요.
네.
Q stack이 진짜 조금 영 점 일 초만 더 모았더라면 공중에 떴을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
네.
오!
어! 아니!
<laughs> 너무
bottom에서도,
교전!
좋죠?
bottom에서도 헤카림 오긴 하거든요.
굉장히 승전보거든요.
자,
네, 지금
아,
그부가, 그레이브즈가 잡았어요.
자야가 궁이, 궁이 없기 때문에.
캐럿 선수 킬 먹어버리면서 막타를 야무지게 먹었거든요.
아니!
아, 이러면은
기찬 선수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듯이
아, 야무졌네.
아,
나올 수도 있거든요.
제이스가 지금 어, 좀 위기
아, 정인 선수 지금
오.
아닌 것 같은데.
힘을 못 치고 있어.
아, 이걸
아,
어, 이러면서
그래서
꼬르
미드 교전 나왔죠?
코르키
코르키, 코르키 노플!
코르키는 풀이 빠졌고,
어, 노플 노플 라인 잡았어요!
라이즈가 잡았는데 자야! 어, 라이즈 궁극기 활용까지!
라이즈 궁으로
어, 라인 궁 활용해서
헤카림까지!
궁을
아, 네, 이건 사러 가, 살아갈 것
아, 살짝 아쉽네요.
헤카림이 살았고.
같습니다.
포지션이 살짝 아쉬워요.
아, 이거 이렇게 되면 지금 리브 샌드박스 그레이브즈 픽의 이유가 조금씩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타워를 최대한 많이 가르려고 하겠네요.
네, 어, 이거
음, 네. 아, 그리고 이거
아, 이거 자야 죽은 것 같아요.
자야도 굉장히 위험한 것 같습니다.
자야가 자, 노틸러스인데 노틸러스 좀 늦죠?
노궁이거든요. 레오나가 살짝 몸 해주고, 그렇지.
하고 아, 이즈리얼이 한입 하고 싶었으나
이렇고,
아, Q를 맞추지 못하네요.
아, 비전도 약간 거리가 있고, 아, 이렇게 해서 오 대 일 리브 샌드박스가 픽 컨셉의 이유를 보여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했는데
자, 이제 갈 것 같죠?
앞비전 W? 어? 앞비전, 앞비전.
아,
아,
아, 자야가 이 스킬이 빠지자마자 날카롭게
빠지자마자.
아, 남대 캐럿.
캐치했네요. 와.
와, 왜 슈, 슈퍼 발키리 <laughs> 줄임말이고 하고 땡겨?
됩니다, 이거는. 어, 이러면 레오나 잘릴 것 같거든요. 플래시, 거, 플래시,
아, 네.
플래시하고 자, 어,
플래시까지
아무래도 슈퍼 발키리가 있기 때문에. 어,
어이,
어, 살아.
그래도,
그, 그래, 아,
오!
어, bottom 솔킬 났습니다.
아니, bottom 솔킬 했어요.
Bottom solo kill!
bottom 솔킬 했어. 아니, 라이즈 도망, 그레이브즈가
이거는 아마 그레이브즈가 다 잡아먹는 그림이 나오고요.
아, 이거 바로 먹죠?
아니, 카니아, 카니아가
바로 먹죠? 보여주나요? 아, 연막, 연막.
보여주나요? 아,
광동
그렇죠.
보여줬습니다.
비상! 비상!
<laughs>
광동 비상!
아, 이거 전력.
그 모건이 모두, 아, 말씀드린 순간 플래시,
어, 노틸러스 플래시?
아, 이러면은,
노틸러스,
어, 이즈리,
어?
아, 땡겨 실패!
어!
아, 살았어요.
아, 좀 마음이 급했네요.
와, 이거는 너무 캐러 선수 이거 죽을 수 있나요, 이거?
아, 급했습니다. 가나요? 가나요? 자, 이거 플래시 없군요.
플래시 없거든요? 비전이도 돌았고.
자, 어, 노틸러스,
네, 어, 잘
와!
아, 가시고, 자,
쳤고요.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것 같습니다.
교환, 교환구도? 아,
아, 자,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고,
그래도 교환구도 나오네요.
그랬고 행주가 와서,
이제 팀원들이 받아 먹어주는 일만 남은 것 같네요.
네,
아, 이제 그레이브즈가 다 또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왔네요.
네, 그레이브즈. 그분은 웃고 있다.
궁!
궁 쓰고 더블 킬.
아,
네.
그레이브즈, 카니아.
아니야. 잘 돌아다니고 있어요. 킬도 야무지게 먹고 있고.
나, 네, 먹었고요.
보기 좋- 어, 슬로우 붙으면서.
어, 먹었고요.
어, 이거는 좀, 네, 각이 나온 것
이거,
어,
같은데요?
어, 탈진 걸고 가나요?
탈진까지 활용하면서 봉풀주 탈진? 이거 잡았죠?
그레이브즈? 아니, 그레이브즈 왜 이렇게 했어요?
어!
이즈리얼이 잡았어요.
이즈리얼
<laughs> 숟가락!
세라.
캐럿!
아,
<laughs>
캐럿의 궁극기!
아, 나 한 입만, 아까 한 입 못 먹지 않았나? 사이온이 맞다고 보더라도 캐럿 선수
어, 어, 어,
어, 네, 여전히 풀은 없는데, 네, 어,
칭찬을 제가 하려고 했는데, 아,
어.
그래도 잘 샀,
어,
아직까지 해도 될 것
살았습니다.
좋아요.
같다. 캐럿 선수 이번 경기 아주 침착한 모습.
아,
어, 결국에 또 빨아들인 게 되었습니다.
너무 급해요. 광동 프릭스 지금 굉장히 많이 급합니다.
나 강동.
어? 조심해야 돼요.
네, 이런 좀,
조심해야 돼요. 라이즈 테러 왔고.
자, 라이즈 텔 썼고, 위에,
어, 잠깐만요.
어, 그냥 싸워,
어, 비전 빠졌고,
캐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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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럿.
싸워보네요. 아, 이게 또,
빨아들이면서 또, 아,
근데 이거 다 했고, 아, 플래시 쓰고, 오히려 빠졌고,
아,
플레이.
아니!
이건 메이킹이죠.
아, 메이킹 진짜 잘 됐어요,
와, 타콘의 레오나!
네,
이거는.
아니, 리브 샌드박스
맞습니다.
와, 이거 뭔가요? 왜 이렇게 잘하나요?
뭔가요?
어, 캐럿 선수의 메이킹이 지금 너무
예.
아니, 이번 경기는 진짜 리브 샌드박스가 정말 좋은 모습
좋았습니다.
어, 좋은
보여줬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많이 보여주네요.
자, 그리고 이십이 분 거의 햇바론.
지금 바로 먹고 있고.
바로 먹게 되면 또 이 차 타워 다 날아가게 되면 이제 아, 버티기 힘들 것 같아요.
사실 광동 프릭스 입장에서는 이즈리얼이 앞비전을 쓰고 저렇게 전문용어로 꼬리를 흔들면은 저걸 어떻게 참아요?
열이 받죠. 절대 못 참죠.
이제 선 넘네? 하면 <laughs> 이제 바로
네, 저걸, 저걸 저희 팀 원딜인데도 저걸 어떻게 참아요,
<laughs>
예, 저는 못 참습니다.
저거를. 그래가지고 네, 저 광동 프릭스 입장에서는 이거는 안 걸 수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 그레이브즈를 일 페이지에 꺼내는 거에서 아, 이거는 진짜 show and prove 해줘야 된다는데 적어도 지금까지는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상대가 또 선을 넘자마자 바로 교육하러 가는 모습 너무 좋아요.
아,
이런 거, 이런 모습 매일 나와야 되거든요.
최두성 감독님이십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경원 해설.
네.
아, 전장의 배제다 그레이브즈.
아, 자야가 궁극기가 저
아, 반응 좋고요. 네, 결국에 네.
아, 헤카림 궁 잘 들어갔는데 이즈리얼 프리 딜, 이제 프리 딜, 이제 프리 딜.
아,
이건 그냥 돈으로 때리는 모습이죠.
아, 광동.
아, 진짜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아, 리브 샌드박스.
네.
돈싸대기예요, 이거는.
네, 정말 좋은 모습 보여줬고, 아, 광동 프릭스도 사실은 아까 전 경기에서 그랬듯이 팀적으로 우리가 끌려다니지 말자,
<laughs>
아,
맞습니다.
뭐라도 해야 된다, 그런 모습들은 정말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합을 아직 못 맞춘 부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도들은 잘하고 있습니다만은 리브 샌드박스가 아, 이렇게 아주 좋은 모습들을 물리교육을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 라이즈 궁극기까지 활용하면서 바로 그냥 게임 끝내버리겠다.
아, 이거 게임 끝내고, 근데 라이드, 라이드
어, 근데 행주가,
네, 어, 네.
가고,
에, 이거,
코마가 죽었는데.
아, 이거
에, 이거 이러면은
어, 이거 좀 위험하죠?
네.
게임 못 끝내죠.
네, 이거
너무 급하게 플레이하지 않아도 돼요.
네, 이거 좀 급했습니다.
이거 그 전문 용어로 그거라고 하는데 그거를 하려다가
아, 이거는 진짜 조금,
<laughs>
그거에 실패한 모습입니다.
아, 네, 이거는, 예.
네. 지금 조합적으로 코르키를 모아주, 몰아주기 위해서 시간을 버는 모습이고요. 아, 역으로?
어!
어,
선 넘어! 선 넘으면 죽어야지!
아, 제이스?
샤를 켰고,
제이스 하나요? 자, 코.
와.
전설의 카니아. 아, 자.
선 넘으면 죽어야지. 시전해버렸어요, 이거.
네.
어, 잘 공격 빠지면서.
자, 형 빠지면서.
어, 이거, 조, 크리, 어, 나이스.
이러면은 게임이 정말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코르키가 텔을, 텔을 못 썼어요.
아!
아, 슈퍼 킬이 나왔는데, 어, 캐러, 아, 코르키?
어, 오! 그렇게 너무 세.
아, 코르키가, 아니, 저는 코르키가 저기 텔이 있었어가지고, 만약에 했으면은 하지 않았는데, 아직까지 코르키.
어, 이거 맞아주고 할 수 있나요?
어, 위험해요. 또, 또 위험해요. 또 위험해요.
아니, 기차, 기차 위험하고요.
또 급합니다.
안 끝나나요?
어, 이런.
어,
안 끝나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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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아, 이건 이제 갔습니다.
어!
이건 간 것 같아요.
간 거 같아요.
네.
갔나요?
간 거 같아요.
그거 갔나요?
간 거 같아요.
간 것 같아요.
평타대!
갔어요.
예.
아, 타콘의 좋은 마지막 플레이.
제 리브 샌드박스.
자, 이렇게 하면서,
정인 선수가 마지막에 선 넘으면서 그걸 잘 캐치해서 경기 마무리하게 됩니다.
아, 자, 이런 많은 우여곡절 끝에 리브 샌드박스가 승리합니다.
제제!
지지.